이 출애굽기 전반부와 후반부는 확실히 느낌이 많이 다르죠. 전반부는 역사적인 어떤 사건이 있어서 우리가 있는데 좀 재미도 있었고요. 드라마틱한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에 비해서 출애굽기 후반부는 법도 나오고 또 성막도 나오는데 이거를 참 이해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설교 듣는데 많이 힘드시죠? 설교하는 저희들도 많이 힘듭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이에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그걸 알면은 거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들이 있습니다. 이 성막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요, 성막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있고 싶다라는 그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가운데 임재하셔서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과 에덴 동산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범죄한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끊어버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요, 범죄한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물론 에덴 동산에서처럼 마음껏 만나며 마음껏 교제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찾아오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성막을 통하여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한 가지 목적도 범죄한 인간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성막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회복이라는 그 관점으로 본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사역도 이 성막과 같은 의미입니다. 출애굽기 전반부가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여주셨다면 출애굽기 후반부는요, 하나님의 법인 십계명과 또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게 하시는 것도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고요. 또 성막의 기구들을 하나하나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또 그리고 광야에서 이동할 때마다 성막을 설치하고 철거하는 그 하나하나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성막을 덮는 이 휘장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또 그렇게 하나님과 연결된 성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장막을 덮는 휘장은요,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각기 사용하는 재료가 다른데요. 안에서부터 첫 번째는 베실로 짠 휘장이 먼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염소털로 짠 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숫양 가죽이고 마지막은 해달 가죽. 이런 순으로 이 네 겹으로 성막을 감싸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넓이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이 첫 번째 휘장은 베실로 짜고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았습니다. 청색, 자색, 홍색은 하늘과 땅과 하나님의 임재를 각각 상징하는 색깔들입니다. 크기가 나와져 있는데 여러분들 규빗 이러면은 잘 모르시겠죠? 원래 이제 규빗이라는 게 사람의 이 가운데 손가락부터 해서 이 팔꿈치까지 요거를 이제 한 규빗으로 일단 보거든요. 근데 이 규빗으로 봤을 때 지금 대략 성막의 크기가 약 20평 정도다. 그 전후로 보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20평을 덮을 수 있는 휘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휘장은 10개를 만들어서 5개씩 서로 연결하고 그렇게 연결된 2개를 다시 연결할 수 있도록 끝에 고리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특징도 있는데요. 정교하게 수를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룹이란 건 천사죠. 그거를 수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정교한 작업이었고요. 일종의 어떤 예술적인 작품을 만드는 작업과도 같았습니다. 정성을 다 기울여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든 휘장을요, 보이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다가 다른 휘장으로 덮어버립니다. 밖에서는 이 멋있는 그 한 땀 한 땀 손으로 수를 놓은 그 그룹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걸 보려면 안에 들어가서만 봐야 돼요. 근데 이 성소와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죠. 제사장들만 들어갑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첫 번째 휘장은 그렇게 아름답게 수놓아 만들었는데 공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무엇이 있는지도 잘 모릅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연결하기 위해서 덮는 첫 번째 휘장은 온갖 정성으로 만들어졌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정성이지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소와 지성소에 있는 성물들도 금과 보석과 같은 최고로 좋은 재료로 정성을 다해 만들었지만 그것도 자랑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귀한 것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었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요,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든 수놓아 만든 휘장 위에다가 염소털로 만든 휘장을 덮고 또 숫양의 가죽으로 덮고 해달의 가죽으로 덮습니다. 그렇게 덮어버리면 안에 있는 것이 다 가려져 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는 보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죠. 안 보이면 대신에 대충대충 합니다. 아파트도 보이는 부분들은 잘 만들었지만 보이지 않는 골조를 대충 했다가 그 사실이 들통이 나서 한동안 순살 아파트 이런 조롱의 말이 굉장히 유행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보이는 겉에만 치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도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만든 아름다운 휘장은요, 서로 연결되어야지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3절인데요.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오늘 말씀에서 이 연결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되어져 있고요. 또 이 말씀이 이 휘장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10폭의 휘장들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5장씩 서로 연결하고요. 그렇게 연결된 2장은 다시 서로 연결하기 위해서 그 끝에 고리를 달게 됩니다. 만약에 고리가 정확한 자기 위치에 있지 않으면요, 나중에 서로 맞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단추가 있는 옷을 입을 때 단추를 잘못 끼워서 첫 번째 단추와 두 번째 구멍으로 연결하다 보면 나중에 보면은 옷이 이상하게 되죠. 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으십니까? 첫 번째 단추와 첫 번째 구멍이 잘 맞추어야지 연결되고 아름다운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의 목적은요, 하나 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려면요, 마치 고리와 고리가 정확한 위치에 있어야 맞듯이 정확한 자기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죠. 부모는 부모 자리에 있고 자녀는 자녀의 자리에 있을 때 아름다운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막 걸음마를 뛴 자녀가 우리 집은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나가서 돈 벌겠습니다 라고 나간다면 그 가정이 아름답겠습니까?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리에 늘 변함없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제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과 연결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의 자리를 떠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인간이 그 자리를 이탈해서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의 특징은 소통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벨탑의 가장 큰 상징이 무엇입니까? 소통이 안 되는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각자 무슨 소리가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원이란 회복이고요. 회복은 연결인 것입니다. 연결이란 각자 정확한 자기 자리를 그리고 자기의 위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어떻습니까? 모든 연결을 다 끊어놓고 있죠. 옛날에는 지역 감정으로 끊어놓더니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 세대별로 끊어놓기 시작합니다. 또 남자와 여자를 젠더의 갈등이라는 그런 것으로 끊어놓죠. 여기저기 사회를 보면 분열이 가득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요, 제가 들어왔을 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그런 연합되는 고백에서 죄를 범하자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한 이 여자 때문이라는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분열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서로 연결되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성도로서 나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면 거기에서 회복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가르쳐주신 언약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요, 오늘 말씀으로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확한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연결된 존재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위치를, 우리의 자리를 잘 지킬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성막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무엇인지 눈으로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 어떻게 지켜지시는지 그걸 보여주셨고요. 또 죄인이 어떻게 죄로부터 구원받게 될 것인지도 보여주셨습니다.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휘장과 휘장이 서로 연결되듯이 그렇게 서로 연결되는 공동체의 아름다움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일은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또 눈에 보이는 부분만 아름답게 치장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함 없이 정확한 자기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공생애를 마치시고요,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기도하는 어떤 그 대제사장으로서의 기도의 결론도 하나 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도 하나됨을 위해서였고요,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것도 우리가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막 우리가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신발을 신고 똑같은 헤어스타일로 입는다고 해도 그거는 하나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로 교회가 하나 되지 않아요. 하나됨과 획일적인 거는 다른 거예요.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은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라는 것을 깨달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는 것은요, 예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교회가 서로 싸워서 하나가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신앙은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붙어 있기만 하면 생명이 흘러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에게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연결이 안 되면요, 말라 비틀어져서 결국에는 버려져 불쏘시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로 연합돼서 하나가 되면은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분열되어져 있으면은요, 그럼 말라 비틀어져 버린 그런 불쏘시개나 되고 마는 것입니다. 고리가 정확한 위치에 있어서 서로 척척 걸리면 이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아이들 장난감 중에 레고라는 게 있습니다. 아시죠? 예, 블록 장난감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아이들 장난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요즘은 성인들을 위한 것도 있습니다. 저도 자녀들이 어렸을 때 만들어 봤는데요, 이 하나씩 끼우는데 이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 조그마한 블록뿐인데 이 블록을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를 연결했더니 나중에 멋있는 작품들이 나오면 거기에서 느껴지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그만한 블록을 만들면서도 연결되어 하나의 작품이 될 때 기쁨이 있다면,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한 영혼 한 영혼이 서로 연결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풍성함으로 교회가 하나 된다면 그것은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14절을 보시겠습니다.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 이 휘장이 네 겹으로 덮여질 때 특징은요, 갈수록 아름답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실로 아름답게 수놓은 휘장에서 그 다음은 거친 염소털로 짠 휘장, 그 다음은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 마지막으로 해달의 가죽으로 덮습니다. 이사야 53장 2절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을 향한 예언이긴 하지만 이 성막을 향한 아주 정확한 표현이 나옵니다. 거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습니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성막이 꼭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요, 고대로부터 종교적인 건축물은 거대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이 오르기 어려운 산이나 그런 장소 같은 곳에 거대한 그 건축물을 만들어서 사람을 압도해서 없던 종교심도 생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거에 비하면 이 성막은요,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웅장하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는 있는 화려함까지도 다 감춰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큰 건물로 우리의 종교심을 자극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본질은요, 어떤 화려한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가 정말 기쁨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비로소 사람이 사람과 연결되고 그래야 진정한 공동체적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곳이 바로 성막이었고 지금 우리에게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 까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가 서로 연결되어서 교회로 하나 되었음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지나면서 어쩔 수 없이 이 비대면 예배라는 것을 드렸습니다. 어떤 상황과 여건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연결된 예배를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하고요, 교회로서 성도가 서로 연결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렇게 예배할 때 아름다운 휘장을 성막 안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연결되는 아름다움, 또 하나된 교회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프랑스 파리에 보면은 이 루브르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매년 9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그림 하나, 그 모나리자 그림을 보기 위해서 매일같이 줄을 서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과 연결되는 예배는요, 그런 그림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성도가 서로 연결되어 하나 될 때 누리는 기쁨은요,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하며 하나님과 연결됨을 사모하는 우리 역곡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찬양할 때.